서울우유 민트초코라떼, 커피도 들어있고 입문자용으로 돼 있는데, 이제 민트초코에는 약간 민초단이 있고 <laughs> 민트초코 싫어하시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.
민트 초코라떼. 저 민트 초코 왜 먹고 난 치약맛 나서 별로던데.
예, 근데 오늘 저희 둘 다 민초단은 아니어서 입문자용으로 딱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이 서울우유뿐만 아니라 무슨 카누, 예, 그리고 덴마크 우유, 민트초코라떼, 뭐 이렇게 많이들 나오고 있는, 좀 이슈가 되고 있어요.
진짜? 요즘 인기인가 봐요. 이게 민트 초코 라떼면 초코 우유에 커피도 들어간 거예요?
네. 그래서 라떼인가 봐요.
위에 코코아 파우더, 커피 분말이 들어가 있네요.
네. 콜드브루도 들어있고, 좀 맛이 약하다고 하던데, 민트,
오. 그래서 입문자용이구나. 자, 민초 싫어하는 두 아재가.
이게 한 5월 초쯤에 나왔습니다.
어허. 초코우유색인데?
커피 우유, 초코 우유.
아, 첫 향이랑 마시고 난 다음에 입안에만 민트 향이 싹 나고 초코우유인데?
저는 그냥 맛있긴 한데, 살짝 약간 싸한, 쏴한, 그런 향이 살짝 있네요.
맛있네. 쏴한, 그게 코로 싹 넘어오는 살짝, 그래서 입문자용이구나.
민트 향 초코라떼인데 얼마나 들어갔죠? 페퍼민트 추출 분말 0.05%.
살짝 들어갔네. 자, 그러면 비교를 위해서
그래서 저희가 한번 바로 비교하려고, 예, 민초볼, 이런 제품들이 많아요.
민초볼.
이제 그 중에서 그냥 하나를 무작위로 그냥, 이게 초록색이잖아요.
오, 먹어봅시다. 아, 이건 좀 민트 향이 난다.
그래서 이거랑 그냥 비교해 보려고 먹어본 건데
민트 초코볼이 훨씬 세요. 민트 향이.
훨씬 세네요. 예. 어쨌든 민트 초코라떼 향이 납니다.
5점 만점 몇 점?
저는 3.5점. 그럼 초코우유 먹겠는데요? <laughs> 네.
<laughs> 저도 3.5점. 민트라는 말을 붙이기가 좀 무색해.
네, 무색해.
아무리 입문자용이라도 민트 향이 조금 더 셌으면 차라리 민트 초코라떼 우유 색깔이 민트색이었으면 점수가 더 올랐을 것 같은데.
그럼 좀, 비주얼이라도.
오케이.
알겠습니다.
끝!
끝.